야, 한예슬.
왜 불러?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오, 오야지. 노블 노초 노형 노제. 음, 매우 간단합니다. 예, 그냥 초불형제가 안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아씨, 노블 노초는 그 전설 가기가 굉장히 까다로워. 노선이 거풀을 가는 게 맞을까? 노선이 시류 맞긴 해요. 어? 아이시대로 라분? 라분 다 나왔나? 다 나온 것 같은데. 저 졸업하고 희귀함만 먹고 전설 찍죠. 지금 라분 갈 겁니다. 됐다. 로우? 라분 가는 게 맞는 판단인가? 시류든으로 꺾을까? 이렇게 찍는 게 좀 그렇지. 아니야, 빠꾸 없어. 직진이야. 자, 들어가자 라분. 라분 이제 범위 스턴으로 쓸 수 있고 공속 십오 퍼센트 오라랑 스토리 딜링은 꽤 나옵니다. 예, 스토리에 대한 딜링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딜링. 인생의 고도! 와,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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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률 조작 아니야? 의심해 볼만해. 물댐스럽기도 하고 이걸 사보 히든에 봉쿠레로 스턴 잡고 이거 물댐 하라는 계시가 아닌가. 아니 뭐야, 이거 레일리 뜨는 거야? 나도 주나? 인생의 고도! 난 비비네. 오즈 하나 안 나오나? 오즈 나오면 사보 히든 각인데. 인생의 고도! 오즈. 이런 씨. 한 번 더? 인생의 고도! 제발! 으아! 으아. 고도 그만해야겠다. 희귀함 하나 먹었어. 인생 없어. 제발 여기서라도 제발. 와, 미친 불고리! 들어가자! 잭팟 터졌다 가자! 불고리는 반각 삼십 각. 예, 희귀함 하나로 반각 삼십 각의 효율? 어우, 달달하지. 공도 다섯 개 하고 도박 오늘 끝내겠습니다. 야! 어차피 노블 놓쳐면은 레일리 전설 나쁘지 않은데. 딜은 일단은 레일리 전설이 제일 낫지 않을까요? 딜러를 어떻게 어떤 식으로 갈까? 지금 약간 미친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저 불고리도 뜬 김에 삼 마르코 어떤 삼마 삼마 풀각. 일단 뭐 어차피 보잡 짜야 되는 거 그냥 킬러 가죠. 킬러 좋아.
킬러 이제 반각 십이 각에다가 버스퍼댐, 예, 보스퍼댐 있어요. 그래서 물댐에선 보잡 역할을 해주죠. 어차피 갈 거면은 비변. 오케이, 가자. 들어가자! 비비변이는 이감 삼십 퍼센트에다 반각 십이 각 달려있습니다. 음. 마르코 전설은 이감 삼십 퍼센트에다가 공중이동 가능하고 이 범위 스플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물댐 보조들로 충분히 쓸만한데 딜은 꽤 괜찮게 나옵니다. 사보이든에 마르코까지 가면 굳이 스모커를 갈 필요가 있나? 얘는 그냥 시키나 돌리는 게 낫겠는데? 이감 어차피 짜잘한 것들 좀 넣어주면서 아오키지 하나 섞어 갈 거니까. 사, 사보 좋아. 이 사보는 이제 이감 이십오 퍼센트랑 반각 이십 각 달려있습니다. 불구르 때문에 너무 여유롭네. 음. 이거 reroll 돌리면은 왜 이렇게 그거 나올 것 같지? 엑드? 별로 돌리고 싶지가 않네. 반도 그래, 반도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 거머 이제 반각 삼십 각입니다. 마르코 하나 더 들어가자! 마르코! 마르코! 이제 깍, 깍이랑 저것만 나오면 되는데. 스턴. 아무래도 스턴이 문제구만. 공사자를 가는 게 좀 현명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마젤란 reroll 돌리고 싶어. 돌리면 쓰레기 나올까봐 못 돌리겠어. 반더, 아카이누, 어? 그것 때문에 미래가 없어. 그니까 마르코 전설 하위지로 나오면은 개이득인데. 발만 담궈 살짝? 아, 돌릴 거면 진작 돌렸어야 됐는데 괜히 이상하게 미호크 나오는 거 아니야? 가자! 제발 돌아이! 어, 나이스! 반각 재료 개꿀띵. 이라고. 근데 마르코 하나 더 갈 수 있냐? 이 마르코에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크래커는 반각 이십오 각에다가 공중 공속 버프를 넣어줄 수 있는 음식 스킬이 있는데 마르코한테 일단 먹이겠습니다. 쿨마다 한 번씩 줄 수 있거든요. 중첩은 안 됩니다. 일단 뭐 상황 보자면은 여기는 캐럿이 주딜인 노블로초, 여기도 캐럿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쌍캐럿. 안돼! 스턴 세지마! 우리 팀! 비상 비상! 아니 킬러 인간적으로 이거 스턴 좀 돌려줘야 된다니까? 어?
Thank you. 아, 이것들은 또 왜 이래. 아니, 라분이 스턴을 못 잡네. 안되겠다. 이거 봉쿨에 가야겠다. 뭔 마르코냐. 봉쿨에 반각 십 각했다. 범위 스턴. 라분을 믿었더니 라인이 샜네. 바로 에이스 갈 준비해야겠다. 보상 보고. 보상 보자마자 에이스 찍고 아오키지 하나 찍고. 어? 에이스. 에이스 쓰겠습니다. 에이스 반각 삼십 각이죠. 이거 쓰고 바로 저거 뭐야, 일단 아오키지부터. 음. 이거 이 범위 스턴으로 조금 이제 짤 스턴으로 쓸 수 있습니다. 짤 스턴. 거기다가 이감 이십 퍼센트. 반각 더 있어야 돼. 이거 갖고 안 돼. 오케이. 초파 전설도 이제 반각 삼십 각입니다. 이러면은 풀각 아닌가? 몇 각이지? 백구십구 각? 내는 마르코 하나 더 갑니다. 아, 음. 야, 얘 왜 찍었어? 아론 찍었는데. 이런 시청병도 없는데 가뜩이나. 모비딕까지 보는 거 너무 욕심인가? 삼 마르코 했다 모비딕까지 짜면 족간지인데. 어? 흩날려라 깃털 각인데 이거. 야, 이게 모비딕이가 안 나오나. 답은 하나다. 인생의 고도 조즈! 으악! 안 돌아가. 조즈 제발 조즈 조즈. 아, 잘가. 어, 안되겠다. 이거 배 버려야겠다 그냥. 산마르코 들어가자. 고도 안 했으면 나왔을 것 같은데. 근데 딜이 이거밖에 안 나? 마르코 별로 센 건 아닌 듯? 불고리가 나왔으니까 이지랄을 한 건데 안 나왔으면 보기도 힘들겠다. 야. 다음 라부터 풀삭 쳐줌. 야, 저랬는데도 근데 노상 육화형은 안 나오겠네. 노삭, 노삭 육화 사?
깍깍! 야, 이, 이, 이 보이지 이거? 어? 마르코. 아.
全くい い人生だった。
자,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니모세루나 키자루.